사실 저 자신도 이번에 그 경주 지진 사태를 처음 느껴봤습니다. 실제적으로 이게 우리나라에서는 정말 지진에 대해서 안전한 국가이다. 이거는 우리 국민안전처뿐만 아니라 그 이전에 있는 소방방재청이나 여러 그런 그 국가의 어떤 단체, 국가기관에서 대한민국은 지진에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모든 사람이 그렇게 편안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보면 일침을 가한 겁니다. 불과 지진이 5.2에서 5.8 정도밖에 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경주, 부산, 울산 지역은 아주 그냥 난리가 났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로 인해서 불안을 느끼고 있고 많이 힘들어하고 있는데요. 이게 지금 현재까지도 지금 여진이 계속 발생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언제 어떤 상황이 또 크게 더 발생할지도 모릅니다. 오늘 마침 또 보니까 일본의 돗토리현에서 6.1개 지진이 발생돼서 도쿄랄지 인근 지역에 이렇게 굉장히 또 많은 피해를 줬다고 하는데요. 저는 이제 건축을 전공하는 소방안전과 교수로서 앞으로 어떤 그 재난관리, 우리나라도 이제는 사실 재난에 대해서 이전부터 준비를 해오고 있었지만은 사실 그 재난관리가 되어 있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신문 보도상에 나와 있던 것처럼 거의 그 전체 한 70% 정도, 60에 70%가 지진에 대해서 무방비다. 그래서 이걸 실제적으로 그 지진에 대해서 모든 건축물들을 내진 구조로, 즉 지진에 견디는 구조물을 하려면은 어느 조사에 보면 180년 이상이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180년 동안에 계속 투자를 해야만이 모든 건축물이 지진에 강한 건축물이 된다는 거죠. 근데 과연 그 180년이라는 것도 지진의 진도에 따라 다릅니다. 진도라는 건 지진이 세기인데요. 지진이 세게 뭐 1부터 우리나라는 10까지 있고 뭐 그렇습니다만 12까지 있습니다만은 보통 7, 8 그러면은 건물들이 웬만한 것은 다 넘어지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특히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진이 5.5에서 6.2 정도 이 사이에 건질 수 있게끔 구조물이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럼 과연 7 이상이 왔을 때, 우리나라 물론 7 이상 올지 안 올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만약에 6.2까지 견디게 되는데 6.2보다 큰 지진이 왔을 때는 어떻게 보면 그 건물은 무너진다고 봐야 되는 것이거든요. 그럼 아시겠지만 이 아파트라는 것은 수많은 사람이 살잖아요. 뭐 수백 명, 수천 명까지 사는데 이 건물이 무너지게 되면 그 안에 있는 모든 사람들은 다 건물로 그 무너짐으로 인해서 모든 사람이 큰 피해를 보이는 거죠. 우리 삼풍백화점을 95년 삼풍백화점 보시지 않았습니까? 그 짧은 시간에 건물이 무너지는 것처럼 아파트도 그렇게 무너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과연 광주 시민으로서 이제는 실제적으로 지진이라든지 뭐 화산, 뭐 화재 이런 여러 가지 어떤 국가의 어떤 재난이 많이 발생되는데, 그러한 재난이 발생됐을 때 이제 그러한 모든 것들을 국가나 지방자치단체에 맡기지 말고 우리 스스로 서로 살펴보자는 것이죠. 하다못해 내 집뿐만 아니라 내 옆집, 내 이웃, 혹시 그런 사람의 어려운 사람, 혹시 이웃집에 장애자가 있는가, 이웃집에 어린아이들이 있는가. 실제 그런 장애자나 어린아이들은 사실 그런 재난시설에 대피하기 굉장히 어렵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사람을 최소한 내가 데리고 함께 대피할 수 있는 평소에 그런 훈련을 해보자는 겁니다.
가까운 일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쓰나미가 발생한다든지 지진이 발생됐을 경우에, 물론 지진 경우는 다르겠습니다만 쓰나미 발생됐을 경우는 자기 나름대로 매뉴얼이 있습니다. 어떤 매뉴얼이 있냐면은 중학교, 고등학교 이 큰 학생들이 인근에 있는 유치원이나 어린이집에 자기가 담당하는 학생들이 있어요. 어린이들이 있습니다. 동생들이 있을 수도 있고 주변에 이웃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친구들을 가서 데리고 높은 지대로 대피하는 게 그 나름대로 그 지역의 매뉴얼입니다. 이와 같이 저희들도 사실은 이젠 재난이라는 것은 나와 내 가족이 그 피해를 보지 않으면은 뭐 재난으로 생각하지 않는 것이 일반적인 재난의 개념인데, 이제는 그런 개념에서 벗어나서 이웃과 함께 더불어서 살펴보고 돌아보는 그러한 우리 광주 시민이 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정말 각자 도생이 아닙니다. 이제 스스로 알아서 살아가는 게 아니라 함께 살아가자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재난이 왔을 때도 함께 어려움 같이 극복하고 같이 그 재난을 예방하고 또 경우에 따라 대비하고 또 복구도 피해에 따라서 우리 여러분들 알다시피 재난이 발생되면은 군인들 많이 나와서 이렇게 피해 복구 많이 하지 않습니까? 우리가 정말 이제 군인에게 맡기지 말고, 예전에 우리가 좀 이야기 자꾸 옆으로 갑니다만은 내 집 앞 쓸기, 옆집이 안 쓸었을 땐 옆집도 내 집 쓸어주는 겁니다. 이런 마음으로 함께 하면은 정말 어떤 어려움이나 큰 재난이 오더라도 우리 잘 이겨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